아, 그리고 여러분 이번 주는 특수한 주입니다. 왜냐면 이번 주 다음 주 2주 동안 낙원을 플레이하시면 낙원 시즌1이 끝나요. 그런데 낙원 시즌2가 바로 시작할지 아닐지는 모르거든요. 이게 뭐 중국의 사례를 조사를 해보면 낙원이 시즌1이 끝나고 나서 바로 했는지 아니면 조금 텀이 있었는지를 알아볼 수 있겠지만, 근데 어쨌든 이제 낙원 1이 종료가 되니까 본인이 갖고 있는 보너스 티켓이 있었는지, 그 다음에 뭐 본인 이제 증명의 순위권을 노리고 있는 분이라면 그러면 이제 본인의 순위는 안녕하신지 그런 거 체크하셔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북미 서브는 일주일 쉬고 다시 시작했다. 근데 우리도 그러면 그럴 것 같네. 최근에 따끈따끈한 게 있다고? 그 링크 좀 혹시 보내줄래요? 자, 보자. 글서비든 중서비든 글로벌 서버든 중국 서버든 낙원 시즌1 종료 일주일 후에 시즌2가 시작이 되었다. 신규 보주가 3개가 추가됐고 공명 효과가 조정이 되었으며 추가됐고 조합 추천 기능이 추가됐다. 낮은 천상 단계에서 나올 수 있는 장비 등급이 제한된다. 이거 너무 운빨로 갑자기 좋은 거 나오고 이런 거 다 없앴네요. 장비 최대 레벨 상승 18단계. 장비 등급 간 딜 차이가 감소됐고 품질 간의 딜 차이가 상승됐다. 오, 천상과 증명 단계 15단계까지. 그러면 최소 10주 이상 유지가 되는 거네. 지옥, 나락 모두 낙원 장비 보상 상자가 천상 티켓으로 대체됐다. 아, 이건 좋은 건가? 낙원에서 나오는 귀속 악세는 연맛이 실링만 쓰. 오? 낙원에서 나오는 귀속 악세는 연맛이 실링만 쓴다고? 이야, 이거 요즘에 실링 때문에 안 그래도 그 여기저기 불타는데 저격인가?